안녕하세요. 오늘 판매 영상입니다. 자, 먹갈치 우미 삼 점 이 킬로그램, 삼 점 삼 킬로그램, 삼 점 오 킬로그램, 삼 점 이 킬로그램, 삼 점 사 킬로그램, 삼 점 삼 킬로그램 그럽니다. 자, 보시면 손가락 네 개 정도 나와요. 크기 차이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, 자, 이렇게 먹갈치를 큰 것들은 머리 자르고, 어, 이빨 자르고 머리만 해가지고 그 무시 넣고 조림으로 드십시오. 버리지 마시고. 자, 백사십 미 참조기입니다. 한 상자에. 근데 백사십 미가 좀 넘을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. 정확하지 않습니다. 네, 기계로 선별하는 유자망 참조기입니다. 자, 우시알 한번 볼게요. 자, 이십사 센티미터 가까이 나와버리네. 이건 기대하지 마십시오. 이러고는, 이러고는 안 큰 게. 자, 속실 한번 뒤집어 볼게요. 어, 지금 알배기 철입니다. 자, 보시면 이십이 센티미터 나와요. 이십이 센티미터. 다른 거 볼까요? 음, 이거. 자, 이십이 센티미터 이상으로 보시면 돼요. 백사십 미 참조기입니다. 알이 많이 차 있고 적게 차 있고 지금 알배기 철이라서 그런 차이가 있어요. 자, 이게 얼음이 좀 들어있어요. 얼음. 십오 점 팔 킬로그램 나갑니다. 그런데 대체적으로 십오 점 오 킬로그램 내외라고 보시면 돼요. 그 다음 백팔십 미 참조기 볼까요? 한 상자에 백팔십 미 참조기 이십일 센티미터가 좀 넘습니다. 우시알이. 자, 속시알을 볼까요? 놓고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더 작은 것도 있을 수 있고 큰 것도 있을 수 있고 이십일 센티미터, 그죠? 자, 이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. 알 찬 거 보죠? 보이죠? 이게 알이에요. 자, 십오 점 오 킬로그램 나갑니다. 전체적으로 지금 십오 점 오 킬로그램 내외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여러 상자라서 마리수가 기계로 선별해서 씨알이 어느 정도 고른 편인데 약간 좀 마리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좀 참고해 주십시오. 자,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